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아멘. 남들에게 속거나 사기를 당하는 분들은 바보라서 속는 것이 아닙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가지려는 욕심이 크기 때문입니다. 은행보다 더 많은 이자를 준다는 것은 구십 퍼센트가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이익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나의 이익을 따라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의 청하심에 다음에 하겠다고 자꾸 미루기만 하는 것입니다. 천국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임금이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왕이 초청하면 다 갑니다. 그러나 왕은 명령으로 소집하지 않습니다. 명령으로 와라 하면 다 옵니다. 그런데 명령으로 하지 않고 초청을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우리를 로봇이나 기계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신앙의 자유의지인데 그 자유의지를 주는 것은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초청할 때 자발적인 마음으로 네, 가겠습니다. 이것이 옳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관계는 명령으로 와라 하지 않습니다. 초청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혼인잔치라는 것은 그냥 잔치가 아니라 공동체적인 하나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에 초대한다는 것은 한 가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뜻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잔치라는 것은 너와 나는 한 가족이다 라는 개념으로 초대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난 것입니다. 이제 왕의 가족이 되었다는 그런 초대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싫어하고 거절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기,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서 왕의 가족이 되는 것도 관심이 없습니다. 자기 중심으로 살아서 내 눈앞에 있는 당장의 이익만 보고 그 이익을 따라 내가 만든 잔치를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초대도 거절합니다. 진정한 잔치는 예수님께 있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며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의 이익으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멘하며 응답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부르심에 아멘 아멘 하며 응답하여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